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사랑하는 연인을 위한 특별한 선물 ANYOU 순은 커플링 세트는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. 오픈링 타입이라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며 고급스러운 은은함이 돋보입니다. 이만 구천팔백 원의 특별함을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루퍼트의 눈물 순은 커플링, 특별한 할인가에 만나요. 칠십팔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만 구백 원의 당신의 사랑을 더욱 빛내세요. 오만 원 상당의 순은 반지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심플하고 아름다운 디자인의 르떼르넬 실버 커플링. 법정수는 구백이십오로 제작되어 변색 걱정 없이 오래도록 함께할 수 있어요. 팔십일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세요. 이 위입니다. 심플하고 아름다운 커플링 세트. 순은 구백이십오 소재로 변색 걱정 없이 오래 착용 가능해요. 지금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구천팔백 원의 특별한 사랑을 표현하세요. 예쁜 케이스는 덤. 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커플을 위한 완벽한 선택 FANSYLI 커플링 십사 K, 십팔 K 골드, 백금 옵션으로 준비된 이 반지는 사이즈 조절까지 가능해 더욱 특별해요. 모이사나이트가 세팅된 아름다운 디자인을 놀라운 삼십 퍼센트